네, 여러분들 영어 하면은 가장 많이 떠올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발음이라는 거예요. 자, 보통 우리는 뭐 L, R 이런 혀 꼬부라지는 발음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죠? 그래서 발음도 발음학원에 다녀가지고 발음도 또 많이 배워봤죠. 그런데 제가 학생들한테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, 야, 너네 발음을 더 많이 배우지 마. 발음보다도 강세를 더 많이 배우라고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요. 이런 단어가 있어요. little이라는 단어요. 근데 이 little이라는 단어를 발음을 잘하는 친구들한테 한번 해보라고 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해요. little 이런 식으로 좀 혀를 그렇게 꽈요. 그런데 발음을 잘하는 친구보다도 강세를 더 잘하는 친구가 어때요? 외국인들이 훨씬 더 잘 알아듣더라고요. 그 소리를. 제가 미국에 나가보니까 그런 경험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어떤 친구들은 막 혀를 굉장히 막 꼬여. green tea 막 이런 식으로. 그런데 생각보다 외국인들이 그걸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. 근데 반면에 뭔가 조금 발음은 뭔가 투박해. 뭐 그러니까 right 이렇게 안 하고 right 이렇게 투박하게 하는데 뭐야? 좀 또박또박하고 강세를 어디에다 둘 줄 아는 학생들의 발음을 훨씬 더 외국인들이 잘 알아듣는 걸 제가 봤거든요. 특히 유럽 사람들은 강세가 진짜 탁탁탁탁 이렇게 강세를 잘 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영어를 배울 때, 아, 내가 발음해가지고 뭔가 좀 꼬부라지는 발음 딱 해서 멋있게 보여야지 이것보다도 사실 더 중요한 강세를 여러분들이 익혀보시면 영어가 훨씬 더 잘 들리고 외국인들도 잘 알아듣는 걸 느끼실 거예요. 뭐 little에서 앞쪽에 강세를 딱 놓는 거죠. 그냥 little 이렇게 안 하고 little 이런 식으로 앞쪽에 탁. 그럼 뭔가 딱 정확하죠. 원어민들 아, 작다 바로 알아듣죠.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번 꼭 한번 강세 연습해 보셔가지고 잘 들리고 잘 말해내는 그런 경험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.